아, 벌써 다 내렸는데? 사람들? 20명 남았는데?
북캠 다 내렸겠지.
실화가 북캠 <laughs> 20명 남았는데?
남았네.
컬 13명밖에 없네. <laughs> 10명 남았습니다.
대단하다, 씨. 건일 여기서도 커리가 <laughs>
머리 황제.
커리 향제.
한 팀 올 것 같은데.
아, 근데 실화가 다 내리는 건 좀 심한데?
북캠에 한 80명 내린 것 같아. 아, 이쪽 먹어야겠다. 안 오겠지?
없다, 없다. 다 북캠 같다.
파이난하고 가겠지. 커리는 잘 안 오더라고.
쿼리도 템 나오나 밑에?
북캠 마야. 어, 나와, 밑에도. 파밍 힘들대, 근데 밑에도.
찰리 한 팀.
아, 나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.
허.
여기도 은근 많이 있어요.
어? 아, 올라가서 파밍이구나.
박스 위에 많아요. 박스 위에.
오, 나이스.
사크노크.
은근히 좋은 거 많이 뜨네. 근데 진흙탕 물이 좀 거슬리네.
대탄 남아요.
신발 버리는데. 일단 필요.
보정기 남아요.
보정기 필요?
보정기 필요. 라이트 남아요.
대탄은 남는데, 아, 가방이 없네.
<laughs>
허, 가방 이슈.
가위. 찍어놔도 돼요?
일단 들고 있어요. 와, 가방이 이렇게 안 나온다고?
뚜, 뚜.
그 카트라이더 아이가요.
<laughs>
<laughs>
아, 트라이가 언제 적 보고, 임마.
트라이더 없어졌다 아이가. 투노.
아, 없어졌나? 어, 내 거기 차 넣자는데 가면.
날라갔겠지.
아이씨.
<laughs>
얼마짜린데, 씨.
서든어택도 빨리 써라, 형. 날라간다.
그건 안 날라갈 것 같더라. 지금 10년 넘었는데도 있더라, 그래.
대탄 몇 개 필요하세요?
저 한 개요?
뭐 나오겠지, 마인드.
대탄 3개 있어요. 대탄.
아,
대탄 하나 먹었으면.
한 개 버릴게요. DMR 버릴게요.
오케이.
아, 저 안 먹어도 돼요, 저는.
자신감 보소.
대탄 다
요 3조끼. 1번 핑.
먹었어.
저도 대탄 다 먹었어요.
네, 버릴게요.
대탄 클리어. 1번 핑 3조끼.
배율 필요.
2개, 2개. 조끼 2개. 2개 배우, 오케이.
나 삼조끼 하나.
소음기 필요하신 분?
송이 필요.
있어요.
송이 필요.
산옥은 송기지.
그래?
AR, SR 상관없죠?
넵.
폭 터지는 소리 나네.
그 창고 먹었나, 성호?
창고 다 먹었어. 창고 다 먹었어.
욕심쟁이네.
나 굴러내리자.
창고에 조끼 2개나 있던데.
그래? 난 하나 먹었어.
어그 있던가요?
그거 안 보였어요.
네. 배율이 안 나오네.
백크율. 라이트 필요하신 분?
짠.
전
AR 보정기 들고 있는데 아직. 요 NK.
형 필요.
배율이 안 나옵니다.
저도 4배.
백크율.
그래, 4배는 있는데. 4배 들고 올까요?
네. 네, 감사합니다.
남자는 4배 목배?
사녹 400까지밖에 안 나오죠?
아니요, 나와요.
아니요. 8배까지 나와요.
그래요?
그거 이상한 좁은 맵이 4배걸. 그 뭐지?
파라몬가 그거 아이가?
파라몬가 뭔가 뭐 이상한.
옛날 경쟁 때는 400밖에 안 나왔던 것 같은데.
여기 어그 있어요, 어그. 1번 핑 어그.
감사합니다.
1핑 어그.
발지.
손잡이 남는 거 있나요?
아, 라이트 그립.
손잡이는 안 보여요. 라이트를 다 버렸는데?
라이트 말고요. 뭐 하프나 엄지나 수손이나.
이거 타고 가요?
<laughs> 네.
소리 나왔다.
정중앙에 또 걸린데?
요 보정기 또 있고.
여기 먹으러 왔다. 다 왔다.
파이난 빠졌네. 올라와야.
또 딴 거 맛있는 건 없더나?
대창 있다. 이거 대창 두 개 있다, 이제.
에이, 안에 있지. 아, 딴 거 맛있는 거 없더나?
여기 어그 있어요?
그거 먹고 오실걸?
차 소리 아니야?
저 손잡이 있으면 됩니다. 비행기 소리 같은데?
차 소리. 그 작은 차 소리 나는 것 같은데. 그 작은 차 있잖아.
자전거 알고?
2인승 차. 멀리.
툭툭이? 여기 MK요.
이쪽 방향 2번.
여기 MK 두 자루나 있나?
여기 소음기 버려놓을게요.
오케이.
싸운다. 캠인가?
소염기 버렸습니다.
요 소음기랑 그거 있음.
일로 올라갈까요?
SR 대차.
둘 다 괜찮?
저도 풀 파츠.
던질 게 많이 없네. 저. 뭔 소리?
투척이 많이 없긴 하네.
올라가 볼까? 잡아 먹을까, 쟤?
어디로? 북캠?
캠인가? 아, 일로 올라가자.
북캠 같은데요?
지금 소리는 북캠 소리인데.
맞네.
총소리는.
34명?
실화가. <laughs> 그거 70명 다 죽었네.
<laughs> 최후의 생존 한 팀. 쟤는 자살 뭐고 뭐 해줘?
다리 앞에도 있어요?
레드 존 아니야? 차 폭파인가?
3번? 다리 앞에가 아니구나. 북캠이구나.
배율이 좀 후져서 열심히 능선에서 쏘는데?
능선에도 있는데? 네. 핑? 두 대. 3번? 3번 집에 있고요.
내가 가게에서 안 보임.
위에 능선에도 있는 것 같은데? 3번 쪽. 3번에 2명?
안 나오네.
학생 때문에 안 보임.
야, 먹으러 갈까요? <laughs>
응, 오케이.
그래.
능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와, 번개 소리.
핑? 잡을게요.
하나, 둘. 나이스. 오케이.
집이랑 같은 팀일 거예요. 아마 밑에 집이랑. 올랐어요? 핑? 바이? 많이 아픈데 얘?
기절.
아, 저 소리 나는데?
또 있나?
내 앞에.
저 피 빨아야 돼요.
내 앞에. 내 롤.
어, 맞았다.
끝났다.
나이스.
나이스.
오, 똥 맞았어. 죽을 뻔.
까비.
북캠하고 뒤에 파이난 오는 거 조심. 소음기 뒤에 말 있다, 여기.
괜찮.
발소리.
오케이.
내 앞에. 아, 기절? 오른쪽 하나 더. 내 왼쪽.
이제 오른쪽, 왼쪽 기절, 왼쪽 기절.
하나 더 있어, 내 앞. 계단 쪽.
좀 돌리기?
하나 더 있었는데? 저 뒤에. 아, 여기 단차, 여기 단차. 2번 단차.
앞에.
끝.
나이스.
나이스.
피 좀 먹고.
총소리 듣고 올라온 거야, 애들도?
응, 그럴걸.
사녹 빡빡하네.
아, 그렇지.
가야 되는데
수리키트 있는 사람.
그니까,
좀 다 돼. 6배율 나이스.
먹을 만한 게 없네.
수류탄 하나 있어. 수류탄 두 개 있다. 서클 줄긴 하는데 천천히 줄 거야, 이쪽. 오캠하고.
구상 좀 먹어야 되나, 이거?
의료용 키트 먹으면 되겠.
일로 갈까요?
돼요? 예. 오케이. 쪽 많을 것
내 200 어디 갔지? 이씨.
같아.
어, <laughs>
오른쪽 소리.
어떻게 한번 안에 계속 싸우고 있는데?
아, 쟤들 멸망자, 얘가. 하긴 70명 내렸는데 돈 번호 많겠지.
뭐 지가 죽었는데? 저거 뭐야? 15
셀프 다이.
셀프 다이 기절했네. 와, 번개 장난 아니네. 현실 번개 장난 아니네.
좋다, 맞지? 내일 어쩌노? <laughs> 씨,
<laughs> 넷플릭스 바이.
배 타고 가도 되나?
배가 있노.
배 타고 가도 되나?
나중에 배 타도 되겠다. 다리 건너야 됨.
위로 잡히면? <laughs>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?
그래, 서클 바뀌겠는데?
바뀌었다.
아, 괜찮네.
자기장 너무 좋은데?
이쪽 애들 다 빠져야.
따개비? 아, 따개비 하면 죽겠구나, 여기서.
근데 보통 이쪽은 없을 것 같은데, 뒤쪽에.
비상호출.
여기, 팀.
2번, 3번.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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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 양용이.
아, 확인.
쟤 바로 쏘네, 쟤.
3번 비상호출이요?
한 대
비상호출 실화가. 양용이 아예 타고 있나? 없는 것 같은데.
응. 한 대 맞추니까 탔다.
타고. 아, 나 뒤에 한번 보고 올게. 뒤에 오는 거.
이스 내니까 도망간다.
자, 건너와요, 다리?
아, 다리로 온다, 다리로 온다, 다리로 온다.
나 건님 부탁해. 양용이. 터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북캠 조심. 거기도 거.
아까 비오 탄다 안 했나?
양용이, 양용이 쟤 혼자 아이가.
위에 또 조심해. 내가 보기엔 한 명이었어.
양용이 혼자 같은데.
아, 비호가 아니네. 저거 미안해요. 아, 저
야, 아니었어요? 아, 줄.
선이 저거 보여가지고, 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비상호출인 줄 알았어요. 이거 아래로 잡히면은 여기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
예. 캠 소리 많이 나는데. 캠 대장이 어딘? 뭐야, 보트?
보트.
우리.
놀래라.
나.
보급 여기 있어요.
어, 보고?
3번.
아, 너무 먹으러 가나, 설마.
설마 혼자 몰래 먹으려고.
아, 안 가, 안 가.
<laughs>
갔다 온나, 갔다 온나, 갔다 온나, 갔다 온나.
<laughs> 아니, 아니.
봐줄게.
아니다, 제가 가면 죽는다.
가고 있잖아, 씨.
아니다, 이제 가면 죽는다.
<laughs> 그리 가고 있구만, 씨. 빨리 보라.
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어. 와, 번개. 현실 번개.
아, 파마스, 나이스.
5탄 좀 주워주세요.
오케이. 아, 밖에 나와. 캠이네?
보트캠프로 잡혔다.
재미네. 피가 좋네.
아, 이거 배 의미 없나?
배 의미 없을 듯? 아니면 형이 이쪽 먹어야 돼, 배를.
저 12시 한번 먹어볼게요.
어, 건님 벌써 들어갔네? 같이 가요.
바뀌자마자 뛰었어요. 위에서 싸우고 있어요, 지금.
아, 맞네.
야, 70명 왔다고 특혜 주는 거 아이가, 자기장.
11명 남았다.
자기장 특혜 아이가.
<laughs> 11명.
여기 5탄 많아요?
나 조끼 새거 필요하나? 수리키트 없죠?
음.
나 조끼 다 터졌어.
뭐, 내 발에서 물소리 난다.
버그. 조끼 구합니다.
캠 안에 있을 텐데.
시크아전.
아따, 시체 벌써. 헬멧이 좀 마음에 안 드네.
표식이 있네?
따개비 쪽에 있는 것 같은데?
파란 핑 소리.
아씨. 3번 바위야?
뭐. 헐 바뀜? 와, 이거. 북캠
아이, 그 끝. 연막 안에 있는 거 끝.
와, 쟤 무빙 보소. <laughs>
북캠 빠지겠다, 이거.
아, 밑으로 내려가야 돼, 이거?
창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요랑 여기. 일단 이 집 클인 것 같아.
뭐야?
3창에도 나올 것 같은데? 아, 놀래라.
연막 뭐야?
연막, 1번에 연막 폈다.
버그?
오!
왜?
이렇게 쏘네.
이렇게 없나?
근데 한 발도 안 맞아.
어, 날아가는데?
여기 창고 뒤 하이드 있을 것 같아. 뒤에 쏜다. 내 뒤에서. 창고 쪽인 것 같은데? 창고 그 위에 보는 자리? 아니면 Y자 옥상. 뒷가게 쐈어.
여기. 많다, 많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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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1번 핑 창고 넷.
창고 3창?
3창 저 1번에 넷. 넷이랑 우리랑 한 명 뿌락치네, 그럼? 뒤에 뿌락치 잡아야 되네.
창고 안에 있을 낀데.
온다.
쟤들 싸우고. 자, 잡았다. 끝났는 것 같다. 저기 4대3 같다, 그럼.
431.
뒤에 쏘는 거.
창고 조심하세요.
창고 조심.
창고, 아까 총소리 났어요.
뒤에 창고 클리어 해야 돼.
입구.
한 거 없지?
이쪽은 클. 저 뒤에는 모르겠다. 아, 아예 클리어 할게. 창고.
내가 4명 본 것 같은데?
야, 앞에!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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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2번, 2번, 뿌락지, 뿌락지. 있을 것 같더라. 폭.
어?
잘못 갔다.
같이 갈게요.
같이 가서 클리어 해야 될걸, 창고. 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, 이쪽으로.
와.
서클 주는 중.
붙었다, 붙었다, 붙었다.
쟤 나오게 해야 돼.
1번, 1번. 오른쪽, 오른쪽. 나이스.
나이스. 폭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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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야, 못 살리는 거야?
왔다, 왔다. 붙었다, 붙었다. 이거 못 살리, 못 살리.
까비.
아.
아, 뿌락지 때문에 조전.
네. 까비.
그냥 같이 클리어 갈걸.
사녹 무섭네.
네.
괜히 혼자 갔다.
벽 따라하고 있네, 그래서.
아, 나 분명히 4명 본 거 같았는데 아니구나.
<laughs>
얘가 3명이에요.
아, 우리가 3명이구나.
한 명 남아요.